오늘도 애썼어. 이제는 편히 쉬어도 돼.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이 순간 편안하게 숨을 쉬어봐. 괜찮아. 오늘도 충분히 잘했어. 어떤 날은 모든 게 술술 풀리고, 어떤 날은 이유 없이 힘이 드는 날도 있어. 같은 하루인데도 어떤 날은 가벼운 발걸음이고, 어떤 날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기분이야. 오늘 당신의 하루는 어땠나요? 혹시 너무 힘들진 않았나요? 괜찮아. 누구에게나 그런 날이 있어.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지 않아도 오늘도 충분히 잘 살아낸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그 어떤 걱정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아도 괜찮아. 이 순간만큼은 무엇도 신경 쓰지 않아도 좋아. 무언가를 이뤄야 한다는 부담도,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도 내려놓고 그냥 그대로의 너로 있어도 괜찮아. 내가 힘들 때 세상은 여전히 너를 기다리고 있어. 가끔은 너무 지쳐서 모든 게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 하지만 생각해봐. 세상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어. 해는 다시 떠오르고 파도는 멈추지 않고 꽃은 바람을 맞으며 피어나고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고 있어. 너도 그래. 잠시 쉬어도 괜찮아. 모든 걸 다 내려놓아도 세상은 그대로일 거야. 그러니 지금은 잠시 쉬어도 돼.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혼자가 아니야. 가끔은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어. 그럴 땐 꼭 기억해. 이 넓은 세상에서 너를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 있다는 걸. 보이지 않더라도, 말하지 않더라도 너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걸. 그리고 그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너 자신이야. 내가 내 자신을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자꾸 부족한 점만 보지 말고 내가 해낸 것들을 봐줘. 너는 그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야. 너의 하루는, 너의 존재는 누군가에겐 커다란 의미가 될 수도 있어. 어둠이 길어질수록 아침은 더 가까워지고 있어. 어떤 날은 끝이 보이지 않는 긴 밤 같아. 아무리 기다려도 아침은 오지 않을 것 같고 마음은 점점 지쳐가. 하지만 어둠이 깊어질수록 동이 트는 순간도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 지금은 그저 기다려야 할 때일지도 몰라. 억지로 밝아지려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아침이 찾아올 거야. 그러니 조금만 더 버텨봐. 내가 지쳤을 때 세상은 조용히 너를 안아주고 있어.
어제보다 나아지지 않아도 괜찮아. 사람들은 말해. 어제보다 나아져야 해. 조금이라도 성장해야 해. 하지만 꼭 그래야만 할까? 그냥 오늘 하루 그 자리에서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어떤 날은 앞으로 나아가는 날이지만 어떤 날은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날도 있어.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자리에 머무르더라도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거야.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라는 걸 기억해. 그리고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여기까지 듣고 있다면 지금 당신의 마음도 조금은 편안해졌길 바래. 혹시 웃음이 나지 않아도 지금은 그냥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느껴봐. 세상이 널 기다려줄 거야. 그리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좋은 하루가 될지도 몰라. 어쩌면 아주 작은 일이겠지만 그 작은 일이 내 하루를 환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 그러니 기대해도 돼. 내일은 생각보다 더 괜찮을 거야. 이제는 내려놓아도 괜찮아. 하루 종일 노력하고 애쓰고 버텨왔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편하게 눈을 감아도 돼. 모든 걱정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편안한 숨을 쉬어봐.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았어. 눈을 감고 마음을 편하게 가져봐. 바람이 불어도 별이 떠도 세상은 그대로지만 내일의 너는 조금 더 따뜻해질 거야. 그러니 오늘은 그저 편안히 꿈속을 여행해도 괜찮아. 잘 자. 그리고 내일 다시 만나.